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쓰리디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어, 팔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앞에 어, 전신골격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팔 부분을 쭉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팔 부분이잖아요. 네, 쭉 보시면 요 앞에 이렇게 두 개의 이 두 개의 뼈가 예, 팔이음뼈라고 합니다. 예, 팔이음뼈. 팔을 몸통에 이어주는 그런, 붙여주는 그런 뼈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나머지들 뼈를 쭉 보시면요. 위팔뼈와 그 다음에 노뼈, 자뼈, 그 손목뼈들과 손허리뼈, 마지막 손가락뼈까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어, 이 위쪽에 어, clavicle, 우리 팔 이음뼈 중에서 빗장뼈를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빗장뼈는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S자 모양으로 생겼네요. S자 모양으로 생겼고요. 어, 이렇게 일직선 모양은 아니라는 거, 이렇게 양쪽에서 이렇게 S자 모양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한쪽 끝은 어디 있습니까? 예, 복장뼈, 예, 자루에 닿아 있고요. 또 반대편 끝은 예, 어깨뼈의 봉우리라는 곳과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앞부분에서 어, 어깨뼈와 복장뼈를 이어줌으로써 결국은 이 팔뼈가, 이 자유팔뼈가 어, 이 몸통에 잘 붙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복장뼈만 보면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어, 이렇게 S자 모양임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조금 자세히 한번 보면요. 예, 지금 아까 이쪽 끝이 어, clavicle에서 sternal end라고 합니다. 예, 어, sternum에 붙어있는 끝이라고 해서 sternal end라고 하고요. 자, 이쪽은요, 예, 우리가 acromion, 어깨뼈의 acromion과 붙은 부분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acromial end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다른 뼈들과의 관계에서 직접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어깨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뼈는 이렇게 뒤쪽으로 넘어가면 예, 어깨뼈가 있죠. 자, 우리가 좀 잘 알아야 되는 것은요, 이렇게 어깨뼈는 어, 뒤쪽에 붙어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뒤쪽에 붙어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 가시 부분이 뒤쪽으로, 뒤쪽에 있고요. 앞쪽 면은 이렇게 봤을 때 사실 이 갈비뼈에 의해서 잘 보이지 않아요. 다만 이걸 따로 떼어 놓고 보면 네, 이렇게 이쪽이 앞면이고 이쪽이 뒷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른 뼈와의 관계에서 가려져 있기 때문에 앞면이 잘 안 보인다는 것을 어, 좀 기억을 해야 되겠고요.
또 하나 전체적인 면에서 주의해서 봐야 될 것은요. 자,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어깨뼈가 있는데요. 자, 어깨뼈의 이렇게 긴 부분, 그죠? 이렇게 가장 긴 부분이 안쪽이라는 거. 그리고 우리가 이제 glenoid fossa라고 부르는 요 끝쪽, 그리고 acromion이라고 부르는 요 뾰족한 부분도 바깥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놓고 볼 때요, 이 가시 있는 부분이 뒤쪽이면서 약간 위쪽, 그 다음 이 acromion과 어, glenoid fossa, 즉 humerus가 닿는 그 부위가 바깥쪽이라는 거, 요것을 좀 기억을 한 상태로 어, 위치를 놓고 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깨뼈만 놓고 한번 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면요. 자, 먼저 전체적으로 삼각형 모양이죠. 그러니까 세 개의 각과 세 개의 변이 있겠네요. 자, 이쪽. 자, 이쪽이 지금 안쪽이라고 했습니다. 이쪽이 가쪽이라고 했고요. 자, 이게 먼저 뭡니까? 예, superior angle, 예, 위쪽 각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inferior angle, 예, 아래쪽 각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이쪽이 여기선 지금 acromial angle이라고 나왔는데 이쪽이 이제 가쪽이랬죠? 그래서 가쪽 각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위각, 아래각, 가쪽각 이렇게 세 개의 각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 세 개의 변도 이제 세 개의 모서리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위 모서리, 이쪽이 안쪽 모서리, 그리고 이쪽이 가쪽 모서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쪽이 어, superior border, 이쪽이 medial border, 이쪽이 lateral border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뒤쪽, 뒤쪽 면을 길게 지나고 있는 이거 보이시죠? 예, 이 부분이 예, spine입니다. 가시입니다. 어깨뼈 가시가 되겠고요. 예, spine of scapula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로로 약간 위쪽으로 이렇게 길게 지나게 됩니다. 여러분들 손을 직접 이렇게 올리시면 이렇게 약간 만져질 수 있을 정도로 예, 여기 아주 잘 튀어나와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가시를 기준으로요, 이렇게 보시면 예, 이쪽으로 움푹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 그 다음에 가시를 기준으로 또 아래쪽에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가시를 기준으로 이렇게 들어갔기 때문에 이것이 가시 위 오목, 예, supraspinous fossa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가시를 기준으로 아래쪽으로 움푹 들어간 이 부분이 어, infraspinous fossa, 가시 아래 오목이 되겠습니다. 즉 이 두 부분은요, 실제로 거의 같은 이름을 쓰는 근육들이 여기에 붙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제 아예 반대면으로 이렇게 돌아가 볼게요. 예, 반대면으로 돌아가면 이 반대쪽에도 이렇게 약간 이렇게 움푹 패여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넓은 부위인데 움푹 오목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이 부분도요, 이제 근육을 통해서 몸에 이제 부착하는 부위인데요. 예, 우리가 이 부분을 어깨 밑 오목, subscapular fossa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와서요, 이 주요한 부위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이 지금 보려고 하는 부분이 가쪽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가쪽이면서 위팔뼈가 닿는 이런 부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자, 먼저는요, 아까 우리가 가시를 먼저 봤기 때문에 가시 끝에, 이 가시 끝에 붙어있는 이 부분이 예, 봉우리가 되겠습니다. 예, acromion이라고 하는 부분이라고 했고요. 이 부분이 앞서도 설명했지만 clavicle, 우리 빗장뼈와도 이렇게 닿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밑에 이렇게 움푹 들어가는 이런 구조가 생기죠. 예, 이렇게 좀 튀어나오는 이 부분이 acromion, 어깨뼈 봉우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요. 자, 요 앞에 또 이렇게 독특하게 생긴 게 있습니다. 어, 이게 실제로 우리 방금 살펴봤던 예, acromion과 좀 헷갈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coracoid process라고 하고요. 예, 부리돌기라고 합니다. 부리돌기. 딱 봐도 새의 부리처럼 생겼네요. 예, 그리고 우리가 구용어로는 또 오회돌기라고 하는데요. 이 오회에서의 오는 예, 까마귀 오자입니다. 어, 유독 까마귀 부리를 닮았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까마귀의 부리 모양, 그래서 오회돌기, 어, 이런, 그런, 어, 명칭이 붙었던 구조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톡 튀어나왔기 때문에 어, 많은 근육과 이렇게 실제 붙게 됩니다. 팔에 있는 근육들과 어, 그렇게 부착되는 그런 부위가 되겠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또 부위가 하나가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자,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쪽에 우리가 팔이 붙기 때문에 어, 가쪽이고요. 자, 이 부분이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갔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간 걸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humerus의 헤드, 네, 위팔뼈의 머리가 쏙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이렇게 얇게 파여 있습니다. 그래서 깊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팔이 많이 어, 빠지기도 하죠. 얇게 오목하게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이 접시 오목 또는 관절 오목이라고도 부르고요. 그 다음에 glenoid fossa라고 부릅니다. 또는 이제 어떤 책에 따라서는 glenoid cavity라고 나오는 책도 있는데, 그것은 일종의 구조를 형성했을 때 강이 형성되는 것 때문에 그렇게 부른 것 같고요. 예, 우리가 볼 때는 glenoid fossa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우리가 어깨뼈를 한번, 어, 하나하나 세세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팔 이음뼈 두 개를 살펴봤는데요. 이 두 개의 구조는 이렇게 일종의 이렇게 삼각형 구조, 그죠? 이렇게 삼각형 구조를 통해서 이렇게 몸에 팔뼈를 안정적으로 부착시켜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제 자유팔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 자유팔뼈를 보기 전에 어깨 관절에 대해서 조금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사실은 많은 인대들이 붙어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요. 인대를 한번 제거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위에서 봤을 때 clavicle과 scapula가 이렇게 어, 있고요. 그 옆에 이렇게 예, 위팔뼈 humerus가 이렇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위에서 보면 이런 구조, 예, 또 가쪽, 이게 앞쪽이고요. 여기 이제 뒤쪽에서 본 모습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정되게 삼각형 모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어깨 관절이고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glenoid fossa와 그 다음에 humerus의 head가 이렇게 오목하게 쏙 들어가면서 어깨 관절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요, 이 자유팔뼈, 예, 위팔뼈, 이 humerus부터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umerus는 이 어깨뼈에서부터 쭉 내려와서 노뼈와 자뼈로 이어지는 그 위쪽 팔을 형성하는 어, 뼈가 위팔뼈가 되겠습니다. 이제 위팔뼈를 자세히 살펴볼 건데요. 예, 기본적으로 오른쪽 팔 뼈를 이 정면에서 본다는 것을 기준으로 생각하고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자세히 한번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위쪽부터 이렇게 한번 알아볼까요? 네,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여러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예, humerus의 head입니다. Head of humerus. 예, 위팔뼈 머리가 되겠고요. 이렇게 머리처럼 동그랗게 생겼네요. 예, 동그랗게 생겼고, 자, 이 부분이 예, 어깨뼈, 예, scapula의 glenoid fossa 부분에 오목하게 쏙 들어가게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머리처럼 튀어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머리가 있으면 그 밑에 목이 있겠네요. 예, 이게 실제로 neck입니다. 목. 예, 특히 이 부분을 해부목, 예, anatomical neck이라고 합니다. 해부학적으로 이 머리 바로 밑에 형성하는 것이 해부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를 한번 더 보면요. 예, 이렇게 요 라인 있죠. 요 라인. 예, 요 라인이 또 하나의 목입니다. 또 하나의 목. 이게 뭐냐면 외과목, surgical neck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손상을 받거나 하면 이 부분이 많이 부러진다고 해서, 골절이 된다고 해서 외과목, surgical neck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 다음 이렇게 가쪽으로 이렇게 돌아와서 보면요. 이렇게 두 개의 톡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톡 튀어나온 부분. 예, 이게 뭐냐면요. 두 개의 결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 먼저 보이는 게 좀 작은 거고요. 이렇게 약간 가쪽, 뒤쪽으로 갔을 때 보이는 게 좀 더 큰 건데요. 예, 그래서 이게 말 그대로 앞에 부분이 작은 결절, 뒤쪽이 큰 결절이 되겠습니다. 네, 작은 결절, lesser tubercle이 되겠고요. 이 뒤쪽 큰 게 greater tubercle이 되겠습니다. 큰 결절과 작은 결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두 개의 결절 사이에 이렇게 길게 고랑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예, 여기서 많이 파이진 않았는데요. 실제 이렇게 두 개 결절 툭툭 튀어나와 있으니까 그 사이에 자연스럽게 패여있는 어, 고랑이 형성이 되는데요. 네, 이쪽을 결절 사이 고랑, intertubercular groove라고 부릅니다. 예, 고랑이 되는 거고요. 어, 실제로 이쪽에 예, 위팔 두갈래근이라는 근육의 힘줄이 이렇게 길게 지나가게 됩니다. 밑으로 쭉 타고 내려오겠죠. 자, 그 다음 이렇게 조금 아래쪽으로 좀만 내려, 내려와 볼게요. 이렇게 조금 내려오면요, 예, 이 부분 이렇게 있네요. 이걸 이렇게 deltoid tuberosity라고 합니다. 세모근 거친면이라고 하고요. 실제로 어깨 세모근이라는 근육이 여기에 이렇게 닿게 됩니다. 쭉 더 내려와 볼게요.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오면요, 이제 이쪽 부위에 굉장히 어, 중요한 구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먼저 확실히 또 알고 넘어가야 될 게 지금 예, 헤드가 이쪽이죠. 헤드가 이쪽이고요. 그죠? 그리고 이 이쪽 부위가 가쪽, 그리고 이쪽 부위가 안쪽이라는 걸 먼저 좀 잘 알고 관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면 뭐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어, 뒤쪽에도 오목한 부분이 있고요. 또 이렇게 안쪽에도 이렇게 우묵한 부분들이 있네요. 자, 먼저 양쪽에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한번 먼저 볼게요. 자, 이쪽에 뭡니까? 네, lateral epicondyle. 자, 이쪽이 예, medial epicondyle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관절 부위가 있고요. 그 위쪽에 있다고 해서 위관절 융기라고 합니다. 위관절 융기. 관절의 위쪽에 있다고 해서. 그래서 이쪽이 가쪽 위관절 융기, 안쪽 위관절 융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을 보면요, 굉장히 이제 톡 튀어나온 이렇게 두 가지 구조가 있습니다. 이게 실제로 이제 색깔이 좀 구분돼서 그런데 이 두 개가 잘 구분은 되지 않아요. 하지만 이렇게 톡 튀어나온 이렇게 마치 머리 동그랗게 생긴 이 부분이 있고요. 약간 올록볼록 이런 실타래 모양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이렇게 생긴 어, 두 개의 부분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이쪽 부분은요, 우리가 humerus head가 원래 있었잖아요. 예, 그것에 비해서 굉장히 크게 작기 때문에 우리가 capitulum, 위팔뼈 작은 머리라고 부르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예, 노뼈의 예, 노머리라는 부분과 이렇게 맞붙게 되고요. 자, 이 오른쪽은요, trochlea, 예, 도르래라고 부르는 부분입니다. 예, 이 부분은요, 자뼈와 붙는 부분입니다. 그 자뼈의 도르래 패임이라는 부분하고 이렇게 쏙 맞닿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작은 머리 위쪽과 이 도르래 위쪽에 이렇게 움푹움푹 패인 두 개의 또 구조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움푹움푹 예, 들어간 부분이 두 군데가 있는데요. 자, 이 부분은요, Radial fossa라고 부르는 노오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요, 예, coronoid fossa라고 부르는 갈고리 오목이 되겠습니다. 자, 이 노오목이라고 부르는 부분은요, 노뼈가, 그죠? 이렇게 쭉 굽힐 때, 이 팔굽관절을 굽힐 때 노머리가 와서 여기 닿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굽힘을 제한해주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에 있는 어, coronoid fossa, 갈고리 오목도요, 자뼈의 갈고리 돌기라는 부분이 쭉 접혔을 때 여기 딱 와닿아서 어, 멈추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 두 개의 오목, 이 노오목과 갈고리 오목은요, 팔굽을 굽힐 때 이 팔굽이 적절하게 굽혀지도록 어, 팔의 굽힘이 제한되는 예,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한번 돌아가 볼게요. 예, 뒤쪽으로 돌아가니까요, 이렇게 또 역시 뒤쪽에 오목하게 어, 쏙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우리가 olecranon fossa라고 합니다. 자뼈의 팔꿈치 돌기가 딱 붙는 자리입니다. 이제 olecranon이라는 부분이 또 와서 닿는다고 해서 예, olecranon fossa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요, 오히려 반대로 팔굽을 쭉 펼 때 최대한으로 펴진 이후에 더 펴지지 않잖아요. 예, 여기에 갈고리 돌기가 쏙 와서 어, 붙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옆에서 이렇게 보면요, 우리 자뼈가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뼈가 그래서 이렇게 쭉 펴졌다고 했을 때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이쪽 부위에 이 olecranon 부위가 예, olecranon fossa에 딱 닿아서 더 이상 펴지지 않는 구조고요. 어, 이쪽에 지금 예, 갈고리 돌기가 되고 이것이 지금 도르래 패임이 됩니다. 예, 도르래와 이렇게 딱 맞닿고 있죠. 그리고 이 갈고리 돌기가 앞서 봤던 이 갈고리 오목 있었죠? 예, 그 부분에 이번에 쭉 굽혀졌을 때 굽힘이 제한되는 그런 구조가 되겠어요. 자, 그러면 다른 뼈들의 구조와 함께 살펴볼게요. 네, 다른 뼈의 구조를 함께 보면 이렇게 생겼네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작은 머리, 이 부분이 이 노머리, 이 노뼈 머리와 닿고요. 그다음에 이 노뼈 머리가 여기 위에 있는 아까 무슨 구조였죠? 오목한 거? 노오목과 맞닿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있는 게 이렇게 예, 도르래였죠? 이렇게 도르래 모양처럼 좀 생겼죠? 예, 이 부분이 도르래 패임, 이 자뼈의 도르래 패임, 이 부분과 이렇게 맞닿아 있고요. 그 다음 이쪽에 또 이렇게 오목한 부분이 있었죠? 예, 갈고리 오목이라는 부분, 예, coronoid fossa에 이렇게 툭 튀어나온 예, 이 갈고리 돌기가 어, 굽힘의 제한의 역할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돌려서 보면요. 예, 이렇게 어, 노뼈와 이렇게 맞닿아 있고요. 자, 이렇게 한번 돌려서 보면, 자, 이번에 이렇게 자뼈와 이렇게 만나 있죠?
그래서 이 도르래 이 부분과 이 자뼈의 도르래 패임 이렇게 만나는 거고요. 자, 이쪽이 olecranon이 되겠습니다. 우리 팔꿈치가 되겠고, 이 뒤쪽에 olecranon fossa라고 부르는 부위하고요, 쏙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폄을 제한한다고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앞쪽에 예, 갈고리 돌기가 있죠. 예, 갈고리 돌기가 이 앞쪽에 갈고리 오목과 어, 맞닿는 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뒷면으로 이렇게 보시면 예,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쏙 들어가는 이 부위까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제 위팔뼈를 다 배웠기 때문에 자, 우리가 노뼈, 자뼈를 중심으로 한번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뼈와 자뼈는요, 이렇게 아래팔, 팔의 아래쪽을 형성하는 두 개의 뼈가 되겠고요. 자, 여러분 이 노뼈 먼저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뼈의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길게 생겼고요. 쭉 내려와서 요 위쪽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위에 보니까요, 이 노뼈 머리가 있네요. Head of radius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실 노뼈 머리라고 해서 완전히 구형이 아니라요, 이렇게 둥근, 옆으로 둥근 형태가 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노뼈 머리가 되겠고요. 자, 머리 바로 밑에는 늘 이렇게 목이 있죠? 예, 목이 있습니다. 노뼈 목, neck of radius가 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은 이제 전체적으로 예, 몸통이 되겠죠? 예, 몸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 노뼈 머리는요, 위쪽에 위팔뼈에 노오목, radial fossa와 어, 맞붙는다고 했죠. 자, 그럼 이번에는 밑에 쪽으로 쭉 내려가 볼게요. 이렇게 보면요. 자, 여기 이렇게 톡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톡 튀어나온 부분, styloid process, 붓돌기라고 부릅니다. 예, 붓 끝 모양처럼 뾰족하게 생겼다고 해서 붓돌기가 되겠고요. 자, 이쪽 우리가 손목에서 만져보면 어, 쉽게 잘 만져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노뼈기 때문에 엄지손가락 쪽 방향에 톡 튀어나온 이 손목에서 그 위쪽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보면요, 여기 이제 안쪽인데 지금 ulnar notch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Ulnar notch 이렇게 쏙 들어갔어요. 어, 실제로 우리 ulnar 자뼈와 맞닿는 부분인데요. 예, 자뼈의 자머리, 자뼈 머리와 맞닿아서요, 이렇게 엎침과 뒤침을 할 때 어, 회전 운동을 일으키는 어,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 중간으로 한번 살짝 와서 보면요, 요 안쪽, 요쪽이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있어요. 이 명칭이 따로 나오진 않지만 이쪽이 뼈 사이 모서리가 되겠습니다. Interosseous border라고 부르는 부분인데요. 예, 이 부분이 이제 노뼈와 자뼈의 이 뼈 사이 모서리끼리 마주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예, 이제 자뼈와 함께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뼈와의 구조가 있고요. 자, 아까 위쪽에서 보시면 요 위쪽에서 이렇게 맞닿아 있고요. 요 가운데 부분 또 이렇게 맞닿아 있고요. 그다음 요 끝부분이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노뼈와 자뼈는요, 이렇게 세 군데에서 맞는다고 보시면 돼요. 예, 몸쪽, 어, 중간, 그다음 먼 쪽, 이렇게 세 군데에서 관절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자뼈를 중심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게 자뼈고요. 이제 자뼈를 정면에서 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어, 이 위쪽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살짝 옆으로 돌려볼게요. 예, 요렇게, 아, 이렇게 쏙 들어간 이런 모양입니다. 이게 정면이고요. 이렇게 살짝 돌린 모습인데요. 자, 먼저 이 부분, 이 부분이 뭡니까? 예, coronoid process, 갈고리 돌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위팔뼈에 갈고리 오목과 닿아서 굽힘 제한을 하는 부분이었고요. 자, 이 부분, 예, 이렇게 완전 이렇게 무슨 반달? 반달이 아니죠. 초승달이죠. 예, 이런 모양으로 보인 것이, 어, trochlear notch, 도르래 패임이 되겠습니다. 실제 위팔뼈에 도르래와 완전하게 관절을 이루는 부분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 부분, 예, 이 부분, 예, 실제 이쪽이 우리 팔꿈치를 형성하는 겁니다. 우리 팔꿈치 만져보면 만져지는 부분이 이 부위예요. 그래서 우리가 팔꿈치 olecranon이라고 부르는 부위가 되겠습니다. 예, 자뼈고요. 예, 자뼈에 어, 형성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독특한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안쪽 부분을 이렇게 살짝 보면요. 예, 이쪽에 이렇게 살짝 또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예, 이쪽이 이제 radial notch라고 부르는 부분입니다. 예, 노패임이라고 부르는 자리고요. 예, 자뼈에 있는데 노패임입니다. 예, 그래서 예, 노뼈 머리가 여기에 동그랗게 쏙 닿아요. 예, 그래서 예, 몸 쪽에서 우리가 엎침 뒤침을 할 때 몸쪽 관절에서 회전이 일어나는 그런 부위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렇게 또 정면에서 아래쪽으로 좀 이렇게 쭉 내려가 볼게요. 네, 여기 또 반가운 또, 어, 구조가 하나 있네요. 예, 이것도 톡 튀어나왔죠? 네, 우리 노뼈랑 똑같이 이쪽도 styloid process가 됩니다. 자, 이것도 예, 경상돌기, 예, 붓돌기라고 부른 부분이 되겠죠. 사실 여러분 붓돌기, styloid process는요, 사실 노뼈와 자뼈 외에도 관자뼈에서도 나왔던 똑같은 이름을 가졌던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어, 손목 쪽을 만지면 이 새끼손가락 쪽으로, 그쪽 방향으로 만져지는 그 부위에, 어, 툭 튀어나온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바로 위에 보니까요. 예, 이쪽이 예, 또 약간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죠? 예, 그래서 예, head of ulna, 예, 자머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뼈 머리, 자뼈 머리가 되겠는데요. 이쪽은요, 노뼈와 함께 붙어 있을 때 노뼈에 자패임이라는 부분이 있었어요. 예, 자패임. 그래서 이 자머리와 노뼈의 자패임 부분이 만나서 먼 쪽에 회전 관절을 이룬다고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이 자뼈에는 좀 위쪽에 노패임이 있고요. 노뼈에는 이 아래쪽에 자패임이 있는 셈이죠. 자, 뼈들과의 관계에서 한번 살펴보면요. 자, 이쪽이 지금 노머리였죠. 노머리고, 예, 이쪽이 어, 노패임이 되겠습니다. 예, 자뼈에 있는 노패임. 그래서 이렇게 쏙 들어가서 이쪽이 맞닿게 되고요. 자, 이쪽 부분은 여기가 이제 자머리가 되겠고요. 자뼈 머리가 되겠고, 여기 쏙 이렇게 들어간 이 부분이 노뼈의 자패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 어, 몸쪽과 먼 쪽에서 회전 운동을 일으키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어, styloid process가 어, 대칭처럼 이렇게 자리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손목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목뼈, 손목뼈를 살펴볼 텐데요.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먼 쪽, 손가락 뼈 쪽에 가까운 먼 쪽에 네 개의 뼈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이번에 이제 몸 쪽에 있는 요 네 개를 지우면, 예, 이번에는 이 몸 쪽에 있는 이 노뼈와 자뼈 쪽에 있는 이렇게 네 개의 뼈가 어, 존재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우리가 이름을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하나씩 살펴보면요. 자, 먼 쪽에 있는 엄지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 쪽에 있는 엄지. 자, 어, trapezium이 되어 있고요. 네, trapezoid, capitate, hamate가 되겠습니다. hamate는 이렇게 갈고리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실제로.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몸 쪽에 엄지부터 보면요. 예, scaphoid, lunate. lunate는 이렇게 잘 보이나 모르겠어요. 반달처럼 생겼습니다. 뒤쪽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예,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좀 생겼고요. 자, 그 다음에 triquetrum, 그 다음 pisiform이 되겠습니다. pisiform도 우리가 작게, 아주 작게 요 끝에 살짝 붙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손목뼈는 먼 쪽에 네 개, 몸 쪽에 네 개, 그래서 총 여덟 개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바로 그 아래쪽을 보시면 손허리뼈 이렇게 다섯 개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손바닥, 손등을 형성하는 부위가 이 손허리뼈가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손가락뼈를 살펴보면요. 먼 쪽, 중간, 그다음 몸 쪽이 되겠죠. 예, 그래서 우리가 distal phalanx, middle phalanx, Proximal phalanx, 이렇게 각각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네 개의 뼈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만 엄지손가락만 어때요? 두 개의 마디죠. 이건 이제 손허리뼈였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마디가 있고, 그래서 이쪽이 예, proximal 그리고 distal, 그러니까 중간 middle이 없는 거죠. 그래서 두 개의 마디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예, 삼, 오, 십오인데 엄지손가락에서 하나가 부족하니까 열네 개, 그 양쪽에 열네 쌍의 손가락뼈가 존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우리가 전체적인 뼈를 한번, 어, 살펴봤습니다. 쭉 이 위에서부터, 그죠? 예, 어깨뼈에서부터 빗장뼈, 이 팔이음뼈였고요. 그 다음 자유팔뼈에서는 이 위팔뼈, 노뼈, 자뼈, 손목뼈, 손허리뼈, 손가락뼈까지 이렇게 모두 살펴봤습니다.